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통일로 아이씨 인접한 곳에 위치한 고양시 전원주택 소개할게요. 통일로 아이씨와 금촌 아이씨가 자차 십오 분, 학교와 여러 가지 상권은 자차 오 분에서 십 분, 삼송역은 자차 이십 분, 이 분 거리의 단지 앞에 버스로는 이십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 행주대교 앞까지 연결되는 도로가 새로 개통이 되어서 과거 사오십 분 걸리던 시간이 십오 분 정도로 확 줄었어요. 저도 그 도로를 자주 이용하는데요. 정말 빠르더라고요. 충전식 엘피지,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이고 총 아홉 세대이고 철근 콘크리트로 선시공 후분양하고 있습니다. 도시가스는 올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현장 들어오시기 전에 다른 현장에서 준비 중에 있어서 그 현장과 함께 협업해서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대지 전용으로 칠십 평부터 팔십 평, 도로 지분은 전세대 열 평, 집은 실사용 면적 육십일 평부터 팔십이 평이에요. 가격대는 칠억 중반대부터 시작합니다. 여덟 세대 남아있고 전세대, 전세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전세를 구하고 계셨다면 한번 보셔도 나쁘진 않겠죠. 오늘 보여드릴 집은 칠억 중반이고 전세가는 육억이라고 합니다. 도로 지분 열 평, 대지 전용 칠십 평, 일 층 이십 평, 이 층 십칠 점 팔 평, 다락 열세 평이에요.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이고요. 진입로는 이쪽이에요. 메인 도로에서부터 정말 한 삼십 초 정도 만에 올라오실 수 있고, 여기서 걸어서 가시면 일, 이 분 정도 안에 버스 정류장도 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제일 앞에 있는 집하고 이쪽 라인에 있는 집들이 개발이 된 집이고요. 이쪽에 집이 이제 쭉 이어져 있는데 이쪽에 있는 집들은 원래 기존에 있던 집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제가 이렇게 뒤를 돌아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자, 보시다시피 왼쪽 오른쪽 이렇게 집들이 쭉 늘어서 있죠. 뭐 동네는 아담하고 이렇게 예쁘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여기 가운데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주차장인데 아직은 지붕이 없죠. 나중에 지붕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셔서 마당으로 이 지붕까지 연장을 해서 쓰시면 되고, 원하시면은 데크로 깔아 드리고요. 뭐 이제 다른 자재 뭐 이런 것들은 오셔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요거는 현장에 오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구는 여긴데요. 대문을 요쪽 라인에다가 요렇게 설치를 해 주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마당 위쪽으로 저쪽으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제가 마당 위쪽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아직 마무리가 조금씩 덜 됐어요. 집 내부도 마무리가 조금씩 덜 된 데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감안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외부에서 쓰실 수 있게 지금 수도도 빼놨고, 여기 위쪽에 보면은 지금 전기도 만들려고 준비를 해놨어요. 아직 만들진 않았고, 밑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위에를 덮어드릴 거니까 마당을 요 정도 공간으로 이제 더, 어, 확보를 해서 쓰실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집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외부는 파벽돌이 아니라 벽돌을 하나하나 쌓은 이런 조적으로 마감이 된 이런 집이 되겠습니다. 아, 이 집은 특징이 있어요. 물론 어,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겠지만 외부에 저렇게 베란다를 많이 만들어 놔 가지고요. 이 부족한 마당을 약간 저렇게 이제 그 외부에 만들어 놓은 저런 베란다를 활용을 하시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집의 뒤쪽도 한번 제가 이동을 해볼게요. 집의 뒤쪽에 왔는데요. 자, 여기 와서 보니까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 집 뒤쪽은 보시다시피 전부 산이에요. 여기는 뭐 그렇게 등산하는 산이 아니어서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지는 않을 것 같고, 아래쪽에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작은 개울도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거 물어보니까 여기는 이제 국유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뭐 쓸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다리 같은 거 좀 계단 같은 거 만들어서 여기 이 자리를 나중에 텃밭 용도로 좀 쓰셔도 좋지 않을까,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서 보는 집의 뒷모습은 어떻게 생겼나 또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아, 외부에 베란다가 많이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어, 요런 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충전식 엘피지 쓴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조금 이동을 해보니까 이 뒤쪽도 뭐 요 정도 공간이 있는데, 어, 이런 뒤쪽은 뭐 작은 티테이블 하나 놓고 쓰시던지 아니면은 텃밭 용도로 그냥 쓰셔도 되고, 이거는 오셔서 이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아, 여기 집으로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 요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기 밑에 보면 지금 바닥이 전부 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면 포치도 있죠. 그래서 신발장에 뭐 골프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많은 거 수납을 좀 하셔야 된다 그러면은요, 여기를 나중에 좀 막아가지고 이렇게 좀 수납을 좀 더 만들어도 좀 효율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들어와서 보니까 현관의 크기는 어, 현관의 크기는 굉장히 좋네요. 성인이 이 정도면 한 네다섯 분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바닥이 타일 시공돼 있는데 줄눈 시공도 지금 다 돼 있습니다. 신발장은 왼쪽으로 키 큰 장이 만들어져 있고, 천정의 모습은 이렇게 보면은 어, 평범하게 생겼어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인데 어, 중문 사이즈가 굉장히 넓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안쪽에 들어가시면은 왼쪽으로는 이제 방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방부터 한번 가볼까요? 제가 들어온 중문 여기였죠? 자, 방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의 사이즈는 어, 이 정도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뭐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없는 것 같고, 창도 양쪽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뭐 환기나 채광 이런 거는 걱정이 없겠죠. 앞쪽에 벽지를 이렇게 한쪽만 딱 포인트로 만들어 놨는데 요것도 좀 눈이 많이 가는 것 같고, 위쪽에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것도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방 안쪽에 들어와 보니까 이제 다 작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실 만한 자리가 여기 있는데, 여기는 어, 오픈형 선반 그런 거 있죠. 시스템 선반 그런 거 만들어 놓고 여기도 수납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창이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방 나가기 전에 보니까 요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각 방에 다 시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어요. 지금 보신 방에 바로 왼쪽으로 돌면 이렇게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서 왼쪽을 돌면 샤워 부스가 이쪽에 만들어져 있는데 도어는 안 달려 있어요. 파티션은 다 달려 있고, 뭐 그 저 뭐죠? 이 아 갑자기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와? <laughs> 요거 창, 선반 뭐 이런 거 다 달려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변기도 비데 일체형 변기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 거실 요렇게 보시면 거실은 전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뻥 뚫렸어요. 위층까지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고, 어, 이쪽 보는 쪽 아주 조망이 좋죠. 앞집의 마당을 마치 정원처럼 이렇게 감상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비전 배선은 왼쪽, 오른쪽 다 있기 때문에 텔레비전은 원하시는 데다가 놓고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케이씨씨 발코니 전용 창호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 들어가 있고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 유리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트월로 쓰시는 자리는 이제 이쪽을 쓰시면 되는데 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위에가 아주 뻥 뚫려 가지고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간혹 이렇게 오픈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이런 집들은요, 어, 오픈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난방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물론 난방비 많이 들어가죠. 단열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은요. 그런데 이 집은 집을 지을 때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뭐 난방비 걱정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부에 붙여진 단열재가 이백이십 밀리미터짜리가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자, 이게 벽의 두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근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는 요런 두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의 제일 끝쪽에서 보니까 자, 이런 디자인이에요. 위쪽이 뻥 뚫려서 아주 시원시원하고, 여기서도 보니까 위쪽에 거실로 쓰는 공간이 훤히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으로 쓰시는 공간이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데, 자, 여기는 이 정도 크기를 쓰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앞쪽에 식탁을 여기 가운데쯤에다가 이렇게 놓고 쓰시면 한 사 인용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고, 여기 거실과 주방이 지금 바닥이 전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미 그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어요. 앞에 보시는 주방 가구는 전부 한샘 제품이고요. 그리고 냉장고 두 대 들어가죠. 오른쪽에 보시면 환기시킬 수 있는 창도 만들어 놨고, 이쪽에도 작은 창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환기는 굉장히 잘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여기 후드가 아직 마무리되기 전이라 조금 지저분해 보이고, 요 광파 오븐 렌지하고 식기세척기는 그대로 들어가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방의 옆에 세탁실 쓰셔야죠. 요 자리 세탁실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탁실로 쓰시는 이 자리가 어우, 사이즈가 굉장히 넓네요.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도 아주 큼지막해서 이것도 마음에 들고, 세탁실에 보통 보면은 저희가 수납을 좀 많이 필요한데 여기도 이렇게 상부장 같은 거 만들어서 쓰시면은 어, 수납도 좀 많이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층을 다 보셨죠? 이 층으로 올라가 봐야 되는데 여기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문을 따로 만들지 않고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여기 보니까 후드 부품이 이렇게 있네요. 아직 마무리 안 된 거. 청소기 같은 거 넣으시면 되겠죠. 어, 제가 좋아하는 요거 강화유리 펜스 요렇게 들어가 있고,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 제가 여기 왔으니까 또 보여드려야죠. 제가 발이 이백팔십이에요. 근데 폭은 좋습니다. 높이가 어, 이거 낮은 건 아닌데요. 그렇다고 높지 않아요. 그냥 보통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라운딩 처리가 좀 돼 있어서 그냥 발로 밟으셔도 아프지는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계단실의 디자인은 그냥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생겼어요. 채광을 위한 창을 그 계단실에도 만들어 놨고, 이 층에 올라오시면 자, 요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돼 있고, 요 왼쪽 보면 요런 구조로 돼 있어요. 이 자리는 뭐 이 층에서 쓰는 이제 작은 거, 저 미니 주방, 아니, 거, 미니 거실 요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요 앞쪽을 통해서 나가면 또 어떤 자리가 있냐? 이제 첫 번째 외부 베란다 있습니다. 여기는 폭보다는 길이가 굉장히 길게 생겼죠? 펜스도 전부 강화유리 펜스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이쪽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수도는 빼놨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 자리에서 보는 아래쪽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집에는 각 구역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에어컨이 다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에어컨이 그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는 기능이 있는 에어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제가 올라왔던 계단이 여기였어요. 자, 이쪽에 있는 방, 일 층에도 지금 이 자리가 방이 있었죠. 자, 요 방도 사이즈나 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창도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사이즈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 방은 도배지 색깔 때문인지 좀 따뜻한 느낌이 많고 여기도 에어컨 시공돼 있죠. 그리고 이 방도 여기 보니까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시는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나중에 그 시스템 선반 같은 거 설치해 가지고 그냥 이 자리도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저 반대쪽 가봐야죠. 마지막 방 들어가기 전에 보니까 여기도 이제 요 정도 공간 있어요. 여기도 이제 다용도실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에 세탁실이 있는데 거기를 세탁실로 쓰셔도 되겠고, 여기는 그냥 뭐 창고, 팬트리 이런 공간으로 쓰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여기도 환기창 아주 크게 만들어져 있고, 자, 이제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도 보시면은 자, 사이즈는 아주 좋네요. 수납장이 따로 만들어져 있진 않지만 수납장을 만들어도 방은 적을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방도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죠. 여기는 만약에 붙박이장을 만드신다 그러면은 이제 저쪽에다가 만드시는 게 그림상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지금 이 방에서 보는 이 view는 자, 이렇게 숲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막힘이 하나도 없죠. 그리고 이쪽 방에서 바라보는 이쪽 view도 지금 막힘이 없습니다. 숲세권 뭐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이 방도 들어와 보니까 좀 느낌이 따뜻한 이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여기 이 층에도 이렇게 인터폰 설치가 되어 있고, 자, 그럼 이제 다락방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저희가 다락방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어, 여기 다락방 올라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돌려서, 자, 보세요. 여기 다락방 올라오는 데가 원래 이 정도 높이면은 머리가 굉장히 닿아서 불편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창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가면 머리가 여기까지는 안 닿아요. 근데 요 앞에 딱 오보니까 여기는 조금 닿겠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머리를 좀 숙여서 이렇게 올라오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왔으니까 또 층고 보여드려야죠. 제가 키가 어, 백팔십이에요. 요 정도 높이니까 생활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쪽 그 올라오는 머리는 거의 안 닿고요. 한 요 정도부터 여기까지도 머리가 안 닿아요. 그러니까 뭐 충분하게 방으로 쓰실 수 있고, 지금 이 자리도 제가 이렇게 뒤로 쭉 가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전기 난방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삼 층 다락방에 올라오니까 외부에 베란다가 세 군데나 있어요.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수납장 이렇게 다 만들어 놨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첫 번째 외부 베란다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여기 나가는 요 출입문이 조금 낮아요. 그러니까 허리를 좀 숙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요 정도 크기의 외부 베란다 하나 보셨죠? 여기 이제 바깥 보시면 이렇게 전부 숲세권이고요. 그리고 이쪽을 돌면 여기도 이제 베란다가 하나 또 있어요. 자, 여기도 보여드려야죠. 자, 여기는 나가니까 여기서부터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 정도 크기의 외부 베란다 또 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베란다 저쪽 가야죠. 아, 저쪽은 제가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제가 방금 이 문을 통해서 나왔죠. 어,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이 옥상에 저쪽 끝에 지금 베란다가 하나 보신 거고요. 저쪽 앞에 보면 저기도 베란다 하나 있죠. 저쪽 거 긴 거 보신 거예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베란다가 되겠습니다. 이 베란다에는 수도나 전기 시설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참고로 알고 계시고, 뭐 사이즈는 그래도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다가 조립식 캐노피 같은 거 이런 거 놓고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뭐 이게 숲이 많아서 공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죠? 자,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여기서 끝이에요. 어, 영상이 좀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